콜록콜록, 콧물 훌쩍. 단순한 감기라고 방치했다가 큰일 날 수 있습니다. 특히 시니어에게 치명적인 폐렴, 폐렴이 왜 무서운지 딱 30초 안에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갑작스런 고열과 오한. 감기와 비슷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폐렴은 갑자기 38도 이상의 고열과 오한을 동반합니다. 단순 감기로 생각하고 방치하면 병을 더 키울 수 있어요. 두 번째, 가래 섞인 기침과 호흡 곤란. 숨 쉴 때마다 쌕쌕 소리가 나거나 기침과 함께 누런 가래가 나오면 폐렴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폐에 염증이 생겨 폐 기능이 떨어지고 심하면 호흡 곤란까지 올 수 있어요. 세 번째, 면역력 약한 시니어에게 치명적. 면역력이 약한 시니어들은 폐렴에 걸리면 패혈증 등 합병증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습니다. 단순한 감기 증상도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. 네 번째, 만성질환 합병증 유발. 폐렴은 당뇨, 심장질환 등 기존에 앓고 있는 만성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특히 고령 환자는 사망 위험이 급격히 높아져요. 다섯 번째, 예방접종이 가장 중요. 폐렴은 백신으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질병입니다. 특히 65세 이상이라면 폐렴 구균 예방접종을 꼭 챙겨야 합니다. 건강한 노후를 위한 필수 지킴이에요. 감기와 폐렴 증상, 이제 헷갈리지 마세요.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